누가 보낸 거야? 딱딱이 새끼냐? 남상태가 지시한 거야? 말해 이 새끼야! 거기서!
괜찮으십니까?
저 새끼 잡아야 남상태 딱딱이 새끼 잡을 수 있어! 이 새끼 어디 간 거야? 나와 이 새끼야! 어차피 여기 숨을 데 없어. 빨리 나와!
심형사님, 강센터입니다. 무진혁 형사 찾았습니까?
계속 찾고 있는데 보이질 않습니다. 공사장 앞에서 누군가 싸우는 소리가 들립니다. 다시 운전하겠습니다.
두 번째는 진짜다. 머리통에 바람구멍 나기 싫으면 칼 버려 이 새끼야! 대한민국 경찰이 웃음냐? 칼 버려! 하나, 둘!
태식아, 총 내려.
형!
저 새끼 내 아들 건드린 놈이야. 내가 잡는다. 와서 내려.
웃어.
이 새끼야, 너 언제까지 웃나 보자.
형! 형! 지금 이럴 시간이 없어. 아까 여기 올 때 센터에서 무전이 들어왔는데 남상태 그 사이코 새끼 판타지아의 장규하 마담까지 죽인 것 같아. 지금 강센터랑 강력팀은 다 거기로 가 있어. 아직 사체는 찾지 못했는데 살해 당한 건 확실한 것 같고. 근데 그 강센터 얘기로는 장마담이 남상태가 판타지에 왔다고 전화를 건 다음에 그렇게 됐대. 남상태 그 개 같은 새끼. 형한테는 인원 보내서 동훈 납치시키고 자기는 판타지에서 누굴 만나려다 장마담한테 들키니까 죽인 모양이야. 여기는 출들 출들. 무 팀장, 현재 안전하다. 병원에 침입한 괴한 역시 체포 완료. 형, 나 동훈은 정말 괜찮은 거지? 어? 이 새끼 처리해.